괜히 박수를 막 치면 애들 더 웃어야지. 움직이지 마, 손.
안녕하세요, 랄라세리입니다. 자, 오늘 미스코리아 경기 본선 진출자들 하고요, 이 순발력, 집중력에 좋은 청기백기 게임 하는데요. 자, 여기 각자 소개. 어우, 나 어떻게 너무 키들이 크다. 어떻게 나 너무 조그만 것 같아. 오징어가 되지만 아무튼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칠 번 추소임입니다.
오, 대박이다. 그 무슨 기계음 같은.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다시 한 번만 보여줄래요? 네, 다시 한 번만 해봐요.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칠 번 추소임입니다.
혹시 아나운서가 꿈인가요?
아니요, 무용수가 꿈입니다.
아, 무용이요? 그럼 뭐 보여줄 수 있나요? 무용?
발레요?
발레. 어, 발레. 네, 발레. 와, 와, 야, 너무 잘한다. 예, 미스코리아 말고 무용수 할 거예요?
미스코리아도 하고 싶고 <laughs> 발레도 하고 싶습니다.
어, 귀여워, 귀여워. 예, 응원할게요. 예. 자, 그리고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팔 번 박가은입니다.
어, 약간 말투가 비슷한 것 같아, 지금. 칠, 팔. 어, 어, 어릴 때부터 음, 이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나요?
엄마 아빠는 매일 해주시죠.
어, <laughs> 재치도 있어. 그래요. 네. 이거 키가 더 큰 거 아니에요? 키가?
백칠십사.
원래부터 이렇게 컸어요?
네, 어렸을 때부터.
부럽다. 진짜, 예.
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구 번 김예린입니다.
음. 자, 청기백기 어떻게 하는지 알죠? 네. 네. 자, 그러면 이 팀의 순발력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청기 내려, 백기 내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마. 아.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자, 백기 올려, 청기 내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리지 마. 백기 내려, 청기 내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리지 말고 청기 내리지 마. 오, 잘한다. 어휴, 왜? 근데 뭔가 되게 어설프다.
왜냐면 행동이 좀 커야 돼.
<laughs> 둘이? 어, 동작이 조금 더 커야 돼요.
네.
청기 내려, 백기 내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리지 마. 청기 올리지 마. 백기 내려. 어. 발레, 발레 한번 하고, 네, 들어가는 걸로. 네. 오.
이쁘다. 자, 여기 결승 진출.
네, 결승 진출. 잠깐 대기하세요.
네. 누가 예뻐요?
오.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쁩니다. 자, 그 다음에 뭐예요?
십, 십일, 십이.
어, 십, 십일, 십이.
저희가 지역인데 원래 이제 자연스러운 말투를 원하는데 공식적인 걸 가르쳐요. 그래서 이제 그걸 연습하다 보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원래 이제 그런 걸 안 하는데.
자, 동작 좀 크게 해야 되고요. 자, 예, 각자 소개할게요.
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십 번 신수빈입니다.
네. 아, 잊어버렸어. 그죠? 잊어버린 거야.
뭐 할 줄 알았어.
어, 청기백기를. 어.
아니, 아니, 뭐 할 줄 알았어.
어. 네, 네.
신수빈입니다.
<laughs> 네.
제가 진할 거예요. <laughs> 뭐 할 줄 알았거든.
아, 네, 네.
어, 잡아버릴 거야. 네, 자.
안녕하십니까. 참가번호 십일 번 정다혜입니다.
정다혜. 오, 이름도 참 이쁘네요.
감사합니다.
음, 다해. 그런 얘기 많이 들죠. 어, 그래, 좋은 거 네가 다 해. 자.
네, 안녕하세요. 참가번호 십이 번 박가영입니다.
네. 미스코리아는 원래부터 꿈이었어요?
어, 어렸을 때부터 미스코리아 뭐 영상이나 티비에 나온 사람들 보고 저런 멋진 여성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은 계속 해왔어서 제가 제일 예쁜 나이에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오. 어, 몇, 몇 살이에요?
스물두 살이요.
아우, 이쁘다, 이뻐. 아우, 나도 그런 시절 있었는데. 네. <laughs> 자, 그러면 여기 순발력 한번 볼게요.
네, 네. 네.
명석아, 네가 한번 해볼래?
아니야, 아니야.
청기 내려, 이거?
아니야, 아니야. 못할 것 같아.
한번 해봐.
자, 해봐요. 청기 내려. 백기 내려. 청기 내려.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어, 너무 잘한다, 애들.
어, 힘들어.
어, 이게 너무 힘들다, 멘트가. 어.
어, 그치?
백기 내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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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청기 내렸어?
어.
다 해. <laughs> 자, 좀 크게 해야지, 크게.
아, 크게요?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려. 백기 내려. 청기 내려. 청기 내려. 청기 내려. 백기 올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올려. <laughs> 너무 잘한다.
그렇지, 이거 얼마나 힘든 건지 알겠지?
너무 빨라. 너무 어, 못하겠어요. 예, 예.
어, 그치? 정신줄 잡어.
이제 해주세요. 예, 해주세요.
<laughs> 청기 내려, 백기 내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리지 마. 아!
오.
어.
그러면 아, 멘트 이렇게 했어야 되는군요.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말고 이렇게.
이게 기술이라니까.
어. 어.
자,
청기 내려. <laughs> 야, 이거 해볼 사람.
해볼 사람.
해볼 사람.
한번 해봐, 해봐.
청기 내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마. 이렇게. 그렇지, 똑같이. 어.
어렵다니까.
아니, 아니요. 누나가 하시는 게 나아요.
그치?
네네네.
자, 둘이 예, 결승이에요. 백기 내려, 청기 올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마. 백기 내려, 백기 올려, 백기 내리지 말고 청기 올리지 마. 청기 올려, 백기 내려, 백기 내려, 백기 내려. 아, 다 너무 잘해갖고 도대체 안 끝날 것 같아.
<laughs> 마지막 해보고 안 되면 상품 줘야 될 것 같아요.
음. 백기 올려, 청기 올려, 청기 올리지 말고 백기 내리지 마. 백기 내려, 백기 올려, 백기 올려, 백기 올려, 청기 내려. 다 너희 너무 잘한다. <laughs>
어, 잘한다.
여기서 둘 다 너무 잘한다.
네네네.
아.
오, 너무 잘해. 저희 미스 경기가 이 정도예요.
예, 축하합니다.
오.
자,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요. 자, 오늘도 세리랑 랄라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근데 진짜 잘한다.